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글쓰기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. 제가 예시로 이 키워드를 하나 준비했는데요. 이 키워드로 어떻게 글을 쓰는지, 광고 배치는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하는 방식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른쪽 옆구리 콕콕 찌르는 통증이라는 키워드를 선별했고요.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서 오른쪽, 왼쪽 이런 식으로 건강 키워드, 어디에 통증 있다 이런 키워드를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 저는 이 키워드를 선택한 이유가 여기 콕콕 찌르는 통증, 이게 제일 길어서 일단 선택을 했습니다. 롱 테일로 잡기 위해서고, 이 구글에서 블로그 건수가 3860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 키워드로 구글 노출을 시키기 위해서 선별을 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관련 검색어가 나와 있죠. 이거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목차에 들어가면 좋습니다. 목차. 저는 지금 이 글은 목차 자체를 설정을 안 해놨는데 여러분들은 목차가 있으시다면 여기 관련 검색어 여기서 좀 어울릴 만한 거를, 글에 어울릴 만한 것만 가져와서 이쪽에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글에 누우면 오른쪽 옆구리 통증 또는 옆구리 통증 맹장, 여기에 관련된 글만 찾아서 이 내용을 써주시면 되는 거죠. 이게 그냥 포스팅이에요. 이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고, 중간중간에 광고가 나오죠. 저는 위에는 항상 자동 광고를 해놓습니다. 위하고 맨 아래쪽에는 자동 광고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멀티플렉스 광고가 이렇게 8개 보이는 걸로 세팅을 해놨습니다. 중간에는 본문에 광고가 몇 개 들어가야 되냐, 이게 궁금하신 분이 많은데요. 저는 한 두세 개 정도만 넣고 있어요. 글 길이가 길어지면 하나 정도 더 넣고 평소에는 한두 개 정도 넣는 편입니다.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는데 사진도 그렇게 많이 안 넣어요. 저는 이제 다음 저품질이 걸린 블로그고 구글에 노출시키기 위해서는 거의 사진을 좀 적게 넣는 편이기도 합니다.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글을 수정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제 첫 번째 글 쓸 때 이제 첫 줄에는 이 키워드가 삽입이 되어 있죠. 이 부분은 description에 해당돼서 구글에서 저희가 검색을 했을 때 첫 번째 줄이 거의 여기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제 글이 지금 구글에 노출이 됐죠. 저는 이제 이 글을 쓴 지 얼마 안 됐습니다.
보시면은 3월 30날 20시 56분에 썼고 한 이틀 만에 노출이 됐죠. 거의 저는 이제 하루 만에 노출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열심히 쓰시다 보면은 구글 노출이 생각보다 좀 더 빨리 다가오실 거예요. 물론 구글 웹마스터 도구에서 하나하나 수집을 해주시는 것도 있지만 나중에 되면은 그냥 알아서 노출이 되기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두 줄씩, 두 줄, 세 줄 또는 네 줄까지 쭉 이어서 쓰세요. 가운데 정렬 하지 마시고 왼쪽 정렬 기준으로 이렇게 쭉 알아서 줄바꿈이 알아서 될 때까지 쭉 이어서 쓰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 큰 제목 아래 바로 광고를 삽입하는 분들도 계세요. 네, 이렇게 엔터 치고 여기서 서식, 저희가 세팅했던 서식이 있죠. 본문 배너, 이렇게 하면 바로 애드센스 광고가 들어가는 거예요. 네, 저는 이미 삽입을 했으니까 이대로 발행을 해 놓겠습니다. 그리고 이 숫자 같은 이런 나열들이 여기에 들어가도 좋아요. 이쪽에 나열들이 들어가면은 구글에서 굉장히 좋아합니다. 또는 숫자로 하셔도 되고, 여기 보시면 리스트 있죠? 네, 이것도 구글이 되게 좋아해요. 이거 아니면 숫자, 이 두 가지만 나열할 때는 쓰시면 됩니다. 굵게 이거는 하실 필요 없고, 네, 깔끔하게 리스트나 숫자 형태로 이런 리스트를 만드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키워드를 중간에는 얼마나 삽입해야 되는지 그런 거는 신경을 쓰지 마세요. 억지로 넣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게 좋은데 너무 많이 삽입해도 구글에서 SEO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어떤 키워드든 간에 한 복사하고 네이버로 갑니다. 네이버. 네, 이렇게 쳐서 안 나올 경우에는 view 탭에 가서 카페로 일단 가보세요. 쿡 찌르는 통증 나오죠. 여기서도 이런 질문 같은 거 말고 사람들이 블로그처럼 정리해 놓은 형태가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찾다가 안 나오면은 그냥 통증으로 쿡쿡 찌르거나 통증이나 다 비슷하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들어가서 사람들이 올린 것도 보시고, 네, 이런 식으로 포스팅처럼 나오죠. 여기서도 좀 참고를 해서 가져오는 편이에요. 너무 이제 똑같이 베끼기보다는 여기서 조금 뭐 필요한 것만 처음에 구상을 하셔가지고 내가 필요한 내용들만 가져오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글쓰기에는 네, 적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글쓰기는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일단은 키워드를 선정하죠. 첫 번째 키워드 선정하고 그 다음에 글 구상해야 됩니다. 이거는 무슨 구상이냐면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쓸 건지, 이게 안 돼 있으면 이 내용도 좋고 저 내용도 좋고 계속 가져오다 보면 끝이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딱 어디까지만 쓸 건지, 이 글에 필요한 내용이 무엇인지 그것만 정해서 예, 쓰고 있습니다. 자, 네이버 지식인을 가시면 키워드 검색할 때 니즈를 파악할 수 있어요. 고객들의 니즈, 방문하는 사람들의 방문자의 니즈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글을 쓰면은 또 구글에서도 더 좋아하는 글이 되는 거예요. 예, 지식인에서는 니즈 파악하고 카페나 블로그, 뭐 구글에서 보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의미는 같으나 말은 다르게. 이거는 뭐 누구나 조금만 생각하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글쓰기에도 이렇게 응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일주일 정도만 또는 한 달 동안만 숙달되면은 글 못 쓰는 사람들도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글을 쓰고 있고요. 저도 뭐 모든 분야를 알진 못해요. 그런데 블로그도 티스토리 운영자들도 다 이제 블로그 운영하시는 분들도 똑같아요. 자기가 아는 전문 분야가 거의 없어요. 뭐 변호사 뭐 그런 사람들이 뭐 블로그도 하겠지만 그런 주제만 다룰 수는 없으니까 저희는 모든 분야를 다뤄야 되고, 그 중에서도 글을 계속해서 이제 늘려 나가는 시점에서는 많이 이제 전문 분야로 내 전문 분야가 없어도 저희는 큐레이션으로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다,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광고 배치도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시고, 저는 뭐 이것도 있죠. 이게 예, HTML로 보시면은 네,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여기 제가 URL 안 넣었네요. URL이 들어가 있으면은 전면 광고 뜨죠. 이걸 클릭하면은. 네, 그래서 전면 광고도 활용하고, 뭐 광고는 어디 누르던지 상관없어요. 저는 이 전면 광고만 거의 노리기 때문에 네, 이거를 위주로 좀 작성을 합니다. 눈에 띄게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네, 이렇게 URL이 들어간 모습과 중간중간 광고가 섞여 있죠. 네, 이렇게만 쓰시면 돼요. 그렇게 길지도 않은데 예, 구글에 노출은 잘 되죠. 네, 여러분들도 이렇게 글쓰기를 연습하셔서 더 길면 좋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글을 길게 쓰는 걸 잘 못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만 되면 거기서 끊어주고 다음 글로 넘어가고 이제 양으로 승부하는 편이기 때문에 포스팅도 나중에 여러분들도 글을 늘려서 그 중에서도 이제 Analytics, 그때 제가 알려드렸죠? Analytics 들어가셔서 그 글에 1000명이 들어왔을 때 예상 수익을 보고 거기서 60달러, 최소 60달러 되는 글들 위주로 비슷한 거를 늘려나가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반복하시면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글 쓰는 법 알려드렸고요. 네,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